안녕하세요. 핸드드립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콩을 볶기 시작한 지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100번째 콩은 국화커피예요. 태국의 국화커피. 프로세싱 과정은 국화를 이용해서 국화 향이 배도록 한다고 하는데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의 정보가 콩을 볶을 때는 매우 중요하니까요. 이게 내추럴 콩인데 이것도 시간이 좀 지나서 지금 향의 정보는 그렇게 강하게 올라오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최초에 이 콩을 받았을 때 국화향이 매우 강했습니다. 이제 볶아서 그 향이 올라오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g만 사용하고요. 오늘은 한 번만 볶겠습니다. 조금 그리고 오래된 콩이라 이 콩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네요. 다만 콩에서는 국화향이 납니다. 오늘은 시간 체크를 하긴 할 건데 좀 감각적으로 그냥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각에 의해서 감각대로 볶겠습니다. 100번째 콩이니까요.
이 콩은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정확하게 어떤 루트를 통해서 구해야 되는지는 제가 확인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노환기 선생님. 예전에 그 바리스타 마을 한혜숙 쌤 통해서 어제 콩처럼 제가 이걸 전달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한혜숙 쌤 가게에 전화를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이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이어령 대표님, 이어령 대표님 콜롬비아 헤르만 콩 리뷰 한번 했을 때 그 회사 이어령 대표님에게 연락을 하셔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콩을 감각대로 그냥 볶아보겠습니다. 요 근래에 약간 그 시간의 오차가 생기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100번째 콩이니까 감각적으로 한번 볶아보고 시간 체크랑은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코로나에 지쳐가는데 그래도 많이 잡혔다고 하니까 화이팅합니다. 네, 점심 먹고 오세요. 옐로우 단계 들어가네요. 실버 스킨이랑 잘 배출되고 있고요. 잘 벗겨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중불 전환할 땐 좀 색이 완연하게 노란색으로 변했을 때, 옐로우 단계에 들어갔을 때, 지금도 물론 옐로우 단계 진입 과정에 있는데 좀 색이 좀 명확할 때 전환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명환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시작했죠? 다른 때보다 오늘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자, 불은 줄이지 않을 거예요. 강불로 그냥 계속 갈 겁니다. 강불과 약불로만 조정을 해보고 오늘 한 번만 볶을 거니까요. 감각적으로 볶는 만큼 시간 체크는 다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큰 변환 없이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알람이 왔다가 안 왔다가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유튜브도 지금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끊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알람이 안 오면 저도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껐다 켜야 되나? 그냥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팝전까지 왔는데 전체적으로 열은 잘 들어갔습니다. 체크하고요. 네, 내추럴 커피거든요. 센터 쪽만 확인하겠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국화향이 진하게 나네요. 국화차 내렸을 때 그런 국화향이 아주 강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역시 국화커피 향은 국화향이 엄청 강하거든요. 안쪽이 삼각대로 아주 지금 랜디스 가게 안에는 국화향이 꽉 찼습니다. 이 향이 배어버렸어요. 너무 강렬하게 향이 볶이면서 나서 이 상태는 주름이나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펴지기 직전 상태, 1차 팝이 끝나기 전 시점인데 콩이 내추럴이라고 했는데 실상 완전 내추럴에 비해서는 지금 내추럴의 특징이 안 나타나고 있어요. 보시면 센터컷이 다 살아있잖아요. 네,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washed인데 그저 국화의 향을 배기하기 위해서 국화꽃이나 국화잎 등을 통해서 향만 입혀진 거고, 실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추럴이 아니라 washed 특징이 그대로 다 나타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저는 washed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내추럴이라고 보기에는 지금 전체적인 현상 자체가 washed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콩에 대한 정보가 처음에 내추럴로 들었던 것 같은데 콩은 볶아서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센터컷 등을 전체적으로 확인하면 이거는 내추럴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Washed 콩이네요.
그러니까 볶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볶으면서 확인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유경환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00번째 콩 국화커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추럴인 줄 알았는데 볶고 나니까 washed네요. 아마 그 물 세척 과정 중에 또는 아니죠. washed랑 내추럴이랑은 과정이, 프로세싱 과정이 다르니까 그래도 이건 washed로 봐야 됩니다. 자, 오늘은 클로즈업 한번 하겠습니다. 영상 중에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습니까? 이게 잘 보이나요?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이죠? 흐리게 보이나요? 지금 확대한 건데, 자, 일단 확대해서 위치 조금 잡고요. 네, 이 정도가 좋겠네요. 좀 흐리게 보이면 얘기해 주세요. 좀 주물한 상태라서. 역시 꽃향이 커피향보다 더 강렬하네요. 커피향이 꽃향에 잠식당했습니다.
이 물을 주입하다 보면 여기에서부터 시작은 했는데 나중에 보면 이쪽으로 밀집되어 있는 형태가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내가 만들어 놓은 불림의 중심에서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드리퍼에 담겨져 있는 커피의 중심에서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내가 이쪽으로 좀 쏠렸는데 쏠린 부분으로 가서 중심을 다시 잡고 시작하시면 안 되고 드리퍼의 중심을 찾아서 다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돼요. 가끔 핸드드립 하시는 분들 중에 그 중심을 불림, 내가 지금 주입한 커피의 불림에서부터 다시 중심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드리퍼의 중심을 찾으셔야 돼요. 드리퍼의 중심. 가장 깊은 낙차가 있는 곳, 추출 수구의 중심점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중심이겠죠. 오늘 컨디션 안 좋은가 보네. 그렇게 하면서 저장의 한계를 가져오는 겁니다. 저장의 한계에 도달하면 커피는 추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추출 농도 확인하시고 좀 기다려 줄 건지 아니면 중앙을 열어 줄 건지 바로 추출로 이어서 진행을 하실 건지. 저는 또 중앙을 한번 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열기 전에는 물이 먼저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다음에 중앙을 열 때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마른 면이 없도록 해주는 것, 그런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시면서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초점이 안 맞았습니까?
예. 제가 카메라를 다룰 줄 모릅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수동으로 하면 좀 잡힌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수동으로 하면 잡힌다고 했는데 유튜브는 프레임이 정해져 있어서 유튜브 측에서 제공하는 그 사이즈를 넘어서면 그게 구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full HD나 이런 거는 밖에서 촬영을 해서 해야 되는, 올려야 되는, 업로드 해야 되는 거라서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좀 미묘하게 달라서 라이브를 할 때는 화질이 좀 떨어집니다. 네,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아우, 국화향이 아주 강합니다. 자, 이렇게 몇 번 거품을 발생시키면 내부에 있는 이산화탄소 등도 어느 정도 밖으로 나오고 제법 재밌는 부드러움이 또 생깁니다. 지금 향이 너무 강했어요. 한번 이렇게 해주고 지저분한 거품도 제거해주고 기준치에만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신선한 맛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커피 맛을 국화가 해쳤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단맛 정도는 아주 좋습니다. 쌉싸름하면서도 그 단맛이 아주 깊이 들어와요. 일단 입에 들어오는 순간 그 향의 정보 자체가 그 국화 차를 마실 때 그 향과 맛이 입안 전체에 가장 첫 번째로 터치를 합니다. 이 부분이 좋아할 수도 있고, 아, 나는 이거 못 마시겠어 하면 싫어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호불호는 있습니다. 다만 커피가 가지고 있는 그 맛이라는 측면에서 향을 다 이제 제외하고 향과 이 국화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제외한다면 커피는 굉장히 무겁고 바디감이 좋은 커피입니다. 네, 어떤 이런 다양한 시도가 이런 커피를 만들었겠죠. 기준도 나쁘지 않죠. 딱 부합하는 커피입니다. 달콤하면서 바디감도 있고 쌉싸름한 느낌도 약간은 나는데 거기에 국화 향이 항상 따라다닙니다. 국화 커피. 예, 매력이 있습니다. 예, 매력이 있어요. 단맛 정도는 굉장히 좋고, 요 정도면 어지간한 커피의 바디감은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향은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맛은 자, 오늘은 100번째 콩이었습니다. 국화커피. 그리고 국화커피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저는 이거 내추럴이라고 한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표기도 내추럴로 해놨었는데 지금 콩의 상태는 내추럴이 아닙니다. 그저 향은 국화향이 강하게 배어나오고 겉으로 보였을 때 그런 색상 정도는 내추럴로 보이게끔 할 수는 있는데, 실상 콩을 볶아본 바 콩은 내추럴 프로세싱이 아닌 washed processing 안에서 향과 맛이 밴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독특한 프로세싱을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이 콩은 내추럴이 아닌 washed로 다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washed 콩입니다. 댓글 한번 읽어보고 우리 100번째. 네, 100번째입니다. 100번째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벌써 10년째 하고 있는 건데 아, 예, 맞습니다. 이 확대하니까 깨지네요. 확대하니까 깨져요. 본래는 깨지지 않았거든요. 저 이렇게 막 뭐가 묻어 있는 건가요? 얼룩덜룩? 이 락스로 다시 한번 써야 될까요? 여기에 커피물을 이 앞치마에다 이 커피물을 같이 넣어서 락스에 담궈 놓을까요? 한번 색을 한번 쫙 빼볼까요? 멋지게. 자, 그냥 한 소리입니다. 예, 그냥. 자, 100번째 오늘 국화커피 진행을 했고요. 내일은 101번째 콩으로 여러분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